오케이, 이제 매월서 갑시다. 매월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신규 지역 레헬른입니다. 이거 먼저 볼게요. 아, 저는 이게 그 잔망고 이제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레헬른. 레헬른 지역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요. 좀 메린이 분들이나 좀 레벨이 낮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여기 이 아케인 맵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아케인 리버 지역이 있는데 소멸의 여로라는 그 지역과 추추 아일랜드 그리고 레헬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200레벨 이상부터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 여로가 200레벨, 추추가 215레벨, 레헬른은 230레벨이겠죠. 200레벨 넘어가는 이제 고래분들, 그런 분들의 사냥터가 되는 이런 곳이에요. 매일매일 퀘스트를 줍니다. 이 퀘스트를 통해서 심볼이란 걸 먹을 수가 있고, 심볼을 먹게 되면 아케인 포스라는 게 높아져요. 이게 거의 뭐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중 가면은 이게 뭐 보스, 이 아케인 지역에서 나오는 보스에게도 아마 해당이 될 겁니다. 나중 얘기지만 여기서 나오는 보스한테도 뭐 더 데미지를 많이 주거나 이런 걸로 추가가 될 것 같아요. 레헬른 아케인 심볼이라고 나오죠. 뭐 대략 요런 몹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 까마귀 같은 놈들. 레헬른 지역에서의 모든 퀘스트는 230레벨부터 진행할 수 있다. 이 카카오 소셜 연동, 이건 뭐 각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드 카카오 오픈 채팅방, 이것도 뭐 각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중요한 거죠. 본본 프로젝트랑 밸런스 개편, 그 다음에 M4U? 이벤트 이런 게 진행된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와, 뭐야, 위대한 소울의 잠금 기능. 이걸 드디어 <laughs> 추가시켜준다고? 원래 위대한 소울이랑 같이 있으면 이거 막 실수로 갈아버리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 잠금 기능이 생겼다고 하네요. 그 다음 같은 종류의 아케인 심볼, 해제. 오케이, 오케이. 일괄 잠금, 잠금 해제. 오케이. 하여튼 일괄 전체를, 이거를 원래 어떻게 했었냐면 이게 잠금이 되어 있잖아요. 이걸 얻으면 이거 하나하나 잠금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하나 다 눌러서 그렇게 강화를 했었는데 이게 일괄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여튼 좋아요. 와, 뭐야! 확성기, 메가폰 출력 온오프? 아, 이게 당연한 건데 이거를 지금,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맞죠? 아, 유저들이 그렇게 원했던 거 이제야 해주는 건데 왜 이렇게 좋아하지? 진작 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잠시 정신줄을 놨습니다. <laughs> 기분 좋아가지고. 예, 드디어 이게 온오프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계속 이거 떠가지고 막 거슬리고 이랬었는데, 매월서 특별편 구매 장비, 아니 뭐 벨페도 있고요 여러분들.
거래소의 다양한 기능이 개선됩니다.
좋은데요? 지금 진짜 뭐 정신이라도 차린 거야? 이 추가 보상에 대한 것만 있었으면 딱이었던 것 같은데 아주 좋은 패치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밑으로 좀 내려볼게요. 밸런스 개편 1차. 요거는 그냥 매월서라서 아직 뭐 그 정확한 내용 뭐 이런 거를 패치 노트에 자세하게 나올 것 같아요. 4월 5월 나눠서 개편을 진행한다고. 아, 이러면은 티어 정리를 계속 앞두고 있었는데 이것도 미뤄야겠네. 그럼 이 5월에 개편이 되고 나서 그때 한번 티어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좋은 그거 같은데 이벤트가? 경험치 먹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가위바위보 하는 거. 가위바위보에서 층 올라가는 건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본본 프로젝트. 보세요. 얘 교불이거든요 지금. 이 셜록 아이템이 교불인데 그냥 옮겨지거든요. 동일 월드 내 캐릭터는 비밀금고의 아이템 슬롯을 공유합니다. 코디 아이템, 펫 라이딩 아이템을 비밀금고에 보관하거나 찾을 수 있다. 사용기간 제한이 있는 아이템은 비밀금고, 아, 사용기간 제한 이런 거는 안 된다고 하네요. 생명의 물을 통해 기간 연장이 가능한 펫은 금고 이용이 가능하고. 와, 그럼 진짜 자석 펫 이동 가능하네 이거. 기본 지급 펫이나 라이딩 같이 일부 특수한 아이템의 경우 비밀금고 이용이 제한된다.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하고요. 뷰티 코디 어워즈 아이템 판매 4월 5월 이렇게 나눠서 벨페를 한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전 직업인 건 맞네요. 네, 전 직업인 건 맞고 4월 5월 나눠서 직업들이 많으니까 아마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그 보상만 추가로 제대로 해줬으면은 나가 떨어진 민심이 다시 어느 정도 복구가 되는 요런 게 또 있었을 것 같은데, 마라벨 옷이랑 그 다음에 자석 펫 다 옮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